네, 시월 이십칠일 나는 베짱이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솔라나 기준 했을 때 맞고 떨어지지 않겠냐라고 해갖고 추세선 하나 만들어 놨었는데 추세선을 또 깨고 올라갔죠. 계속 상당한 부분에서 횡보를 좀 하면서 지금 버티기를 하고 있는데, 음, 어느 정도 올라왔으면은 맞고 떨어졌다 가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 생각은 변하지 않는데 비트코인 기준 했을 때도 지금 올라와서 버티기 하고 있죠. 그러면은 지금 이티에프가 승인돼서 매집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이 정도 들어왔다가 기다려서 조정을 받고 가든지 아니면은 더 가든지 할 것 같아요. 근데 조정 단계에서 지금 이십일선이면은 이제 추세선에 닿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은 위로 가든 밑으로 가든 결정이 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솔라나 봤을 때 꾸역꾸역 버티면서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한번 익절 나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횡보하면서 계속 지금 추세가 제대로 그려지지 않아 갖고 지금 손절을 좀 보고 있습니다. 대신 지엠엑스 같은 경우는 아직 닿지 않고 한번 닿다가 익절하고 그러고 나서 다시 위로 올라가서 롱 잡고 지금 수익 중이긴 한데 이렇게 좀 지지선 버티고 올라가 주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근데 모르겠습니다. 아, 어렵네요. 차라리 요때 익절하지 않고 여기에서 익절을 했으면은 한번 손절로 좀 버티면서 다음 추세를 볼 텐데, 예, 지지선 던에서 익절이 나가는 바람에 지금 그렇다 할 수익을 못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인엑스 기준으로 볼게요. 지금 팔백이죠? 칠백 놓고선 지금 백이십 정도 수익이었다가 백 정도 수익으로 가고 있는데 미실현 손익을 지금 오십 달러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선물 주문 들어가 있는 것도 보면은 지엠엑스, 카스파 지금 다 수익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기록을 보면은 손절들이 나갔어요. 지금 보면은 이십오일 기준에서 그저께, 그저께 익절들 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이십오일부터 그렇죠. 이십오일날 익절하고 나서 손절들을 지금 횡보하면서 치고 있었고, 그리고 이십오일, 이십육, 이십칠 오늘까지 현재 포지션으로 지금 롱숏, 롱을 잡고선 지금 수익을 좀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카스파도 그렇고 내려와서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음, 그렇죠. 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맞고 떨어져야 되거든요. 떨어져서 숏이 들어가서 수익을 좀 보고 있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지금 솔라나하고 지엠엑스는 버티네요. 아무래도 호가장이 낮고 거래량이 적은 애들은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 것 같고, 음, 볼륨이 많은 지금 솔라나는 그래도 지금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너무 상단에서 롱을 잡아갖고 더 갈 거라 생각을 하고 있는데 추세선 위니까요. 아직 뚫지는 않았습니다. 요게 어쨌든 간에 깨지면, 요 선이 깨지면, 요 선이 깨지면은 내려가겠죠, 이제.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떨어지겠죠. 조정 받아야죠. 받고 또 가든지 해야 되는 거니까. 그게 이제 자동매매 프로그램의 로직인데 마음대로 되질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소스를 좀 건드려 볼까 했는데 생각했던 것처럼 오지 않는다고 계속 건들면 나중에 이제 큰 추세 왔을 때 또 못 먹으니까 음, 일단은 내비두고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백이십 달러였었죠 저번에. 그래서 지금 계속 수익이 나면은 좋은데 계속, 계속 수익이 날 수는 없겠죠. 근데 수익이 나면 좋은데 그렇지 못하네요. 그래도 뭐 구십사 달러 아직까지는 시드가 많이 모였으니까 그 다음 시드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또 현물 계정에서 백 달러 또 투입하겠습니다. 선물로. 예, 넣습니다. 지금 두 번 정도 할 거 더 있는데, 예, 그러면은 선물 잔액이 이제 팔백, 팔백구십, 팔백이 되고 이익이 구십사가 되죠. 그렇게 되고 현재 상황은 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하고 똑같은 로직을 돌리는데 코인엑스하고 시간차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차트도 똑같이 돌아가진 않는 것 같아요. 거래소마다 차이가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바이낸스 기준 해서는 자꾸 뭐하긴 한데 비슷하긴 한데 좀 차이가 좀 있어요. 좀 차이가 있고, 그러니까 신호가 나왔을 때 들어간다 하더라도 조금씩은 음, 다른 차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고 오늘은 아 디퍼, 디퍼 가격이 비슷하죠. 예, 큰 변동은 없는 것 같습니다. 큰 변동은 없고 아직도 삼 점 삼 원대 사 원 깨지고 지금 삼 점대를 지금 내려갈지 올라갈지 좀 모르고 있는데, 거래소는 지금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저번보다. 멕시코라는 데도 들어왔고 비박스, 나토겐, 그렇죠? 요거는 원래 있던 데들이고, 예. 계속 꾸준히 상장을 해서 롱관점을 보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보는데 원래는 상단 맞으면은 숏을 해가지고 떨어진다라고 봐야 되는 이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롱에 맞으면 떨어지고 떨어지면 올라가고 한다는 개념인데, 이렇게 추세가 나와서 뚫고 올라가면 하염없이 올라가죠. 그럼 맞고 떨어져야 되는 타이밍에 떨어지지 않으니까 맞고 떨어져야 되는데 여기서 안 떨어지죠. 안 떨어지고 안 떨어지고 안 떨어지고 안 떨어지죠. 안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볼린저 밴드를 쓰기가 조금 어려워요. 어렵고 시간봉을 좀 내리거나 하면 좀 맞을까요? 시간봉을 내려 한 시간봉인데 맞고 떨어지죠. 맞고 떨어지는 것 같은데 또 올라가고, 그래서 맞고 떨어지는 것 같은데 또 저거 되고, 여기서는 맞으면 계속 올라가죠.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를 잘 쓰시는 사람들은 승률이 좋다라고 하는데, 이거 기법이 저는 이제 추사 확인할 때는 잠깐 잠깐 보는데 이거 갖고서 프로그램을 짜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맞았으면은 올라가야 되거든요. 올라갔으면 맞아야 되고. 그러니까 횡보인지 아닌지는 봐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추세가 나왔다가 조정을 받았는데 네 시간 기준에서는 말도 안 되는 거고, 한 시간 봤을 때는 맞았으면 떨어지고 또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떨어지고 떨어졌으면 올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횡보라고 보는 거예요. 왜냐면은 볼린저 밴드 상하단을 터치해주면서 그 안에 밴드 안에서 움직이니까. 근데 일반적으로 네 시간 봉이나 장기 추세로 봤을 때는 잘 안 맞죠. 그렇게 해가지고 우선 맞아서 떨어질 줄 알고 여기서 쫓으면은 그냥 가는 거죠. 또 여기서부터죠. 여기서 쫓으면은 계속 가는 거고 이만큼이 손실이 나는 거죠. 그래서 볼린저 밴드는 잠깐 잠깐 추세 확인할 때만 눈으로 보지 프로그램에 적용을 하지 않습니다. 이거를 잘하신 분들은 뭐 상단 밴드를 뚫고 나갔다가 들어왔을 때에 뭐 숏을 치고 밑으로 떨어졌다가 올라올 때 롱을 친다라고 하는데 그런 가지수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나오지도 않고 음, 쉽지 않은 거여서 단순하게 저는 추세 확인용으로만 볼린저 밴드를 쓰고요. 가장 기본적인 이평선하고 엠에이씨디 가지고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 선이 지금 장기로 봤을 때 지금 다 써요. 다 쓰면은 꺾여서 이제는 이제 빨간 구역이 나올 것 같거든요. 빨간 구역이 있다가 이제 올라가서 이제 롱을 보고 있으니까 롱을 보고 있을 때는 이제 이십 선이 지지선이 돼서 올라간다라는 생각을 갖고서 프로그램을 짰는데 또 맞고 올라갔죠. 올라갔는데 닫고 올라갔으니까 지금 롱에서 지금 손실을 보고 있거든요. 저는 그래도 고집을 가지고 그냥 엠에이씨디와 이평선 갖고선 진득하게 기다려 보는 걸로 그렇게 프로그램을 꾸려나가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예.